네, 안녕하십니까. 보이시나요? 제 뒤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지금 마부르크에 내리는 두 번째 눈을 보고 계십니다. 이번 주에 기상 리포트가 기획돼 있는 걸 어떻게 알고 눈이 내리는지 기쁜 마음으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네, 이번 주는 특히 더 다양한 리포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12월 셋째 주 예고 시작합니다. 마부르크에 눈이 덮이면서 겨울 분위기가 한껏 더 고조됐습니다. 눈 내린 마부르크의 모습은 어떨까요? 독일이 더 추울까요? 한국이 더 추울까요? 날씨 궁금증 풀어드립니다. 소고기로 국물을 내고 계란옷을 입히고 한국에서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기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그렇다면 독일에서는 어떨까요? 채식 위주의 식품 산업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따라가 보겠습니다. 노스라인 베스트팔렌주의 대표적인 도시가 두 곳 있습니다. 교통의 요지이자 대성당의 도시 쾰른과 서독의 임시 수도였던 본입니다. 3주차 마지막 리포트는 쾰른과 본 여행 리포트입니다. 12월 16일 첫 리포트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